안녕하세요, 디야TV 티아입니다. 오늘 피버바스켓 바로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랭킹전 매치 중입니다. 자, 매치 시작했고요. 수락 저는 센터로 진행할게요. Ready. 자, 게임 시작되어지고 있고요. 이번 판 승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지금이다. 멀리 가지 말고 쏴! 좋아. 항상 첫 시작은 좋아. 첫 시작은 좋은데 어떻게 경기를 풀어가냐에 따라서 조금 다른데요. 오, 센터가 혼자 현란하게. 와우, 센터가 혼자 하는 스타일이면 이길 확률이 높습니다. 저런 식으로 개인기 불어주고 그러면 저희가 분명히 이길 확률이 높아요. 좋다. 리바운드 하고 다시 한번. 자, 침착하게 해. 자, 내가 잡아라, 잡아라. 슛! 좋아. 나이스 패스였죠. 자, 센터가, 야, 이거 패스 좋았다. 야, 패스 좋았다. 적팀이지만 패스 좋았습니다. 리바운드 해주고요.
패스.
아, 침착해. 침착하게. 나이스. 좋아요, 좋아.
뒤를 조심해.
들어갑시다. Good.
이걸로 2점.
침착하게, 침착하게. 자,
준비됐어? 잘 봐.
좋아. 이거 막는다. 좋아. 아, 빨랐다. 아,
뒤를 조심해.
아하.
이걸로 2점.
동점. 동점이면 아직 저희가 유리한 거예요. 공격권이 우리한테 있으니까 아주 좋습니다. 아, 패스했으면 좋았을 텐데. 좋다. 들어갔다. Good. 자, 센터가 또 혼자 올려나?
패스했고, 리바운드다. 좋아. 빼야지. 좋다. 나이스, 들어갔다. 아, 당연히 들어간 줄 알았는데. 와, 이거 막상막하네요. 괜찮네, 괜찮네. 잘하고 있었어. 아니야, 뭘 여기야. 슛! 좋아, 내가 좋았어. 아, 리바운드만 잘 잡아줘도 조금 경기가 풀리는 듯한데, 아, 정신없어. 어디야? 누가 공격인 거야? 아, 10점 동점이면 나도 피버 한번 쓸 수 있죠. 바로 한번 패스 한번 줘봐. 한번 패스 줘봐. 아, 한번 패스 주지. 오호! 좋아, 좋아. 좋았다. Good이다, good. 좋은 선택이었다. 여기도 3점 슛 가겠지?
준비됐어? 잘 봐.
야, 막아라. 안 들어갔다. 이거 안 들어갔다. 안 들어갔어요. 자, 이렇게 해서 경기 승리했습니다. 어우, 이번에 진짜 흥미진진했어요. 자, 그럼 평가 가봅시다. 자, 공격 S, 방어 SS, 협력 S. 오, MVP 뽑혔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경기도 무사하게 마무리했고요. 다음 시간에 한번 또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바이염.